때는 2008년 2월 28일 곰tvmsl 시즌4 4강전이었습니다. 당시 32강에선 김택용을, 8강에선 이영호를 꺾고 올라온 이제동은 1경기에선 박성균의 엇박자 마린 찌르기에 당하며 패배, 2경기에선 박성균의 센터 팩토리 이후 112 판짜기에 말려 지는 듯 했으나 일발 역전 lurker fake 한방으로 승리, 3세트에선 앞마당의 초패스트 선엔베를 당했지만 overlord 낚아먹기로 승리를 따내고 세트 스코어 2대1로 앞서가는 상황이었습니다. 과연 4세트에선 어떤 경기 양상이 펼쳐졌을까요? 조디악에서 펼쳐진 그 경기, 지금 함께 감상하시죠.
4세트 시작됐습니다. 12시에는 이제동 선수가, 6시에는 박성균 선수가 있습니다. 머릿속에 무슨 생각을 할까요? 참
그리고 이 정도 상황이면은 박성균 선수 그냥 자신이 자랑하는 그리고 중반 이후의 운영 이런 것을 보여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Barrack 안 짓는 건가요? 지금 barrack 서플 야, 뭐 배짱이 진짜 굉장하네요.
가서 기초공사 또 한번 no barrack double command. 야, 배짱이
이게 스코어상으로 2대1로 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맵에서 조디악에서 저그가 대테란전 박명수 선수처럼 몇 있었어요. 자, 보통 강심장 아니면 할 수 없는 그런 판단을.
생더블
야, 딱 보는 순간 이제동 선수는 뭔 배짱이야?
이지. 네. 야, 참.
<laughs>
그러니까 선spawning 체제가 아니라면 충분히 막을만 하면서 자원 위주로 경기를 앞서갈 수 있다라는
예.
예,
생각 그대로 들어맞아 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two barracks 올리고 있는 박성균 선수.
상황이죠.
아직 이제동 선수가 어디 있는지도 모릅니다.
예.
네, 관심도 없어요 아직까지는.
예.
우승이랑 결승 진출자 이런 선수는 역시 남다른 뭔가가 있다는 생각이 들고, 확실히 이런 진행이면은 박성균 선수가 분명히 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좋은 출발입니다.
역시 참. 올리고 있는 박성균 선수.
예, barracks도 거침없이 지금 올라가고 있고 앞마당 안정적으로 돌아가는 가운데
여기서 barracks가 좀 한 번 더 과감하게 늘어난다면 신희승 선수가 박성준 선수를 상대로 보여줬었던 그런 경기 운영을 한번 다시 한번 그려볼 수도 있을 듯합니다. 준비해왔다고 볼 수도 있어요.
예, mutalisk를 때려잡겠다라는
야,
5개?
거.
예.
5개?
이제 머릿수로 상대방을 인해 전술로 밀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쏟아 나오겠는데요.
그러니까 원래 예, 테크도 올리면서 방어를 해야 되거든요, 대부분. 예.
어떻게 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박성균 선수는 아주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병력 앞쪽에 있는 병력에 부담을 갖기 때문에 이쪽을 먼저 이제동 선수가 또 센터에 방어하고 있는 테란 병력을 지나치지 않는 선수로 또 유명합니다.
스캔.
그렇기 때문에 예, 본진의 수비를 좀 더 강화하기 위해서는 이 bionic 병력들이 계속 압박감을 심어주는 것이 중요해요.
뺍니다.
아, 야. <laughs>
하나하나 잘 다루고 있어요. 위치 파악됐죠, mutalisk.
자, 터렛이나 이런 것들 없거든요. 병력은 멀리 나가 있고 아직 터렛 공사 되지 않고 있고.
예, 압박.
멀다는 생각이 드니까, 상대가 좀 멀리 있다는 생각이 드니까
예.
자, 치료 좀 하고 들어오고 있는 박성균 선수. 과연 뚫리느냐 뚫리느냐 마느냐.
예, firebat 빨리 찍어 없애고, firebat 찍어 그리고 이거 mutalisk 돌아오면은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뮤타 돌아왔어요.
아, 예. 아, 깔끔하게 막아냈습니다. 예, mutalisk가 한 방 딱 맞아내고,
예.
그런데 선수도 막힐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고 들어간 공격이에요.
예,
예고편에 불과하다.
예, 왜냐 이렇게 그 병력을 수비적으로 배치시키지 않고 당연히.
자, 다시 한번 보면요, 박성균 선수.
그런데 이렇게 올라와 버리면은 이게 무섭단 말이죠.
아, mutalisk도 지금
자, 지금 노비 상태입니다만 뮤탈리스크도 줄어들고 있고 박성균 선수 겁이 없어요.
이게 진짜 무서운 겁니다. 이게 진가예요.
겁이 올라옵니다.
예, 그리고 후속 병력 또 올라오고 있거든요.
오른쪽
개발되는 타이밍까지 얼마나 지금 마린 숫자를 줄여주느냐입니다.
추가 병력 합류합니다.
예, 이거 병력
네.
합류합니다. 아래쪽으로 올라옵니다.
합류해버리면 진짜, 예, 합류하면.
지금 셋 남았는데 합류합니다.
예.
뮤탈
lurker 개발도 얼마 안 남았거든요. 위쪽에 lurker 둘. Overlord 밑에 있습니다. Overlord 밑에. 아, 스캐너 딱 잡고. 근데 저글링 muta에.
아, 근데 예, 지금 메딕의 그 에너지가 다 달았어요.
네.
지금 이렇게 예, 이제는
공격, 공격. 자, 막 밀어붙이는데요. 막 밀어붙이는데요.
이제동 선수는 이쪽 멀티가 다 돌아가는 그런 상황이라서 하이브까지 또 완성이 돼서 이렇게 세차게 bionic 병력으로 이만큼 밀어붙인다라는 것은 나머지 한 방이 좀 늦는다는 얘기밖에는 안 되는 거니까 좋은 거죠.
야, 이게. 네.
왜냐면은 지금 자원상으로 문제가 없기 때문에, 예, 최대 지금 포커스를 그대로 돌릴 수 있기 때문에.
자,
예, 압박을 좀 많이 느끼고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제동 선수 잘 막기는 잘 막았는데, 예, 박성균 선수가 후속 병력을 다시 한번 또 전진 배치시키고 이러면은 쉽지가 않을 것 같거든요, 지금.
예.
예.
자, 구석에
붙어서 걷어내고 앞마당에 손상을 좀 줬었어야 되는 것이 아닌가 라는 생각도 듭니다. 여기 지금 자원 상황은 아주 좋거든요. 이제동 선수가.
예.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타이밍까지 확장을 안 했어? 그러면 선멀티 했겠구나라는 생각 충분히 할 수 있죠.
네.
충분히 할 수 있죠.
자, 4시 쪽 일단 상대 뒤에 있는 4시 쪽으로 떨어집니다.
떨어지면은 이건 어쩔 수 없어요.
뮤탈리스크가 와서 막자니 뮤탈리스크 죽어야 되고. 네.
뮤탈리스크 숫자가 많이 줄었기 때문에,
자, sunken colony 완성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예, 나이더스 커널 뚫린 것도 아니고 이쪽
예.
아닙니다.
쪽 선멀티를 안다는 건 반대쪽 선멀티도 스캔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뽑아놓은 뮤탈리스크가 와서 4시를 지키기 위해서 4시 hatchery를 깨지 못했는데요. dropship은 살아갔거든요.
네.
뮤탈리스크가 멀리 가는데 저 멀리.
자, 병력이 멀지 않은 곳에 있었습니다. 근데 앞마당 쪽에 병력이 있었어요.
예, 뒤로 빠지면서 계속 시위를 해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직까지 더 실어오지 못했고, 자, 일단 컨트롤 해주고 있는 박성균 선수. 예.
예, 나머지 two dropship은 본진 안이 아닌 다른 곳으로 한번 갈 필요가 있거든요.
뭐, 없어요.
예를
Four dropship 다음에 뭐가 내릴까 궁금하거든요. 또 뭐가 내릴까? 아, 그 이후에
왜 그냥 가죠? 왜 그냥 가죠?
못 내리게, 못 내리게 드론이, 아, 이거 내리고 뒤로, 예, 빼게끔 만들어놨는데.
확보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아, vessel이 나와 있네요.
예.
네.
자, 그리고
예, 이러는 와중에 dropship에 대한 대응이 지금 되고 있는데다가 무엇보다도 지금은 박성균 선수의 앞마당 쪽에 defiler를 활용을 할 수 있을 만큼의 또, 예, 이게
Scourge 날아오는데요.
떨어져 다시!
쌍방입니다! 이제동이 반응이 빠른데요!
야, 아, 이 two dropship 진짜 컸네요. 이게 저 가다가 저글링을 만났어요.
예. 아, 이제동.
뒤쪽 drop을 시작을 이제 정신 못 차리게 몰아친 것 같아요. 이제동 선수.
Defiler까지 와,
Dark Swarm까지 되거든요. Dark Swarm까지 되거든요.
다크스웜
Dark Swarm이 진짜 무섭습니다. 이거는 병력이 많지는 않은데 화력이 강하진 않은데.
예.
떴어요. 엔지니어 두 개 다 떴어요.
업을 못하게 만드는 데다가 맞다니.
6시 기가 막히게 빈틈을
야,
야, 이제동 정말.
추적을 이제동 선수.
환상적인 dropship 수비 그리고 정면 수비를 통해서 또 흔드는데요.
예, 저그가 예.
그리고 지금 5시 멀티가 안 깨졌습니다.
4시.
안 깨진 게 진짜 크거든요.
예.
예, 깨졌으면은 그래도 저그가 아직까지 쓰리가스에서 말라 있는 상태다라고 말씀을 드릴 텐데,
태워서 갈 수 있기 때문에 아, Defiler 여기가 와서
자, 이제 공은 이제동 선수에게 넘어갔습니다.
예,
다크스웜이 순차적 뿌려졌고 들어와서 lurker burrow 됩니다.
예.
떴어요. 그러면서 떴어요.
여기 hatchery 요만큼 남고
깨지진 않았어요.
자,
vessel이 만약 이 vessel 다 터지면은 진짜 희망이 없어집니다.
업이 얼마나 돼 있죠?
예,
자, Plague 맞았고요.
플래그 맞아.
이러면 안 돼. 야, 세 배나 잃었어요.
세대나
예.
예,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irradi 걸고 예, 다른 쪽으로 압박을 가면서 dropship이
들어옵니다. 뒤쪽으로 아직 많이 매설되지 않은 상황에서 lurker 네, 그리고 저글링이 drop이 됐습니다. defiler까지 왔고 다크섬 다시 한번.
아, defiler가 기가 막히네요.
진짜 피 말리는데요.
얼마나 귀찮은 작업입니까? 병력의 종류나 이런 것들 다 보고 한다는 거.
자, 역공 볼까요?
예, 역공 싸우면서
역공. 예, vessel로 막습니다. 저기는 irradi로 막는데, 자, 여기.
자, 병력이 많이 침을 밀고 가운데 일단은 박성균 선수 본진은 지금 난리가 났고 다크섬 뿌려지고
자, 여기도 예, 주요 건물을 빨리 깨야 되는데요. 주요 건물을.
거기는 방위력 상태에서 업그레이드는 머물러 있어요.
아, dropship이 이렇게 막힐 게
저글링들이 닥치면서
아, 오히려 업그레이드가
아닌데요. 예.
앞섰어요.
앞섭니다. 엔지니어링 베이를 한번 띄워야 했기 때문에
예, 진짜 상대방의 가슴을 왕창 긁어냅니다. 한 움큼 들어와서 말이죠.
네, 뭐 이렇게 됐다. 이런 상황이라면은 그래도 업그레이드는 결국 3-3으로 제한되어 있고, 업그레이드가 진짜 업그레이드가 너무 차이가 나요.
어떤 선택을 할 것인지.
업그레이드가.
지금 막 full up돼도 시원찮을 판이거든요.
예. 그렇죠. 예, 업그레이드 한 두 단계 정도는 앞서 나가야 되는 상황인데, 이 진짜
나와요.
예, scourge.
예.
용서를 하지 않고 있는 레전드 킬러 이제동 선수.
예, 말 그대로 레전드 킬러 아니겠습니까? 이 선수가 신인 때부터 진짜 이름값 높았었던 선수들을 계속 때려잡았기 때문에 결승까지 가는 그런 스토리입니다. 지금까지는.
예.
정말 포스트 마재윤을 떠올릴 만한 그런 선수입니다.
이시거든요, 테란이.
자, 맞섭니다만은
Vessel 다 떨어져.
전과는 별로 좋지 않습니다.
예.
박성균 선수, 이제동 선수는 다크섬에서 안전하게 전진, 전진, 또 전진.
아, 예,
이제동이 잡는데요.
결승 가죠.
이제동이 잡는데요. 이거는 irradi 걸린 울트라 그냥 가서 비비기만 해도.
예.
훨씬 더, 예, 훨씬 더 압박을 느끼는 상황이에요.
아이고. 예, 6시까지 지금 데미지를 입으면은 박성균도 진짜 끝이기 때문에 아, 어디를 어떻게 수비를 해야 되나. 이제 울트라가 뛰기 시작합니다.
예.
알랐으면 그냥 아예 또 이제 시기에 따라 그 3가스냐 4가스냐 이런 것들이 다 더 중요해지지 않습니까?
선수의 결승 진출을
예. 상처 투성이에요. 상처 투성이고 지금 제대로 지금 몸을 가눌 수가 없습니다.
예.
정리하는데 얼마나 오래 걸리겠습니까?
자, 시선은 일단 이쪽 6시 쪽으로 모아졌습니다. 사람이겠죠?
네.
예, 결승의 문고리 잡았어요.
예.
열기만 하면 됩니다, 지금.
저그가 그동안 마재윤 선수 이후로 결승에 보던 모습이 안 보였었거든요.
예.
이제 이제동 선수가 튀어나오는 겁니까?
양대 리그에서 자신의 이름을 모두 최고의 자리에 올릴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전설, 여지껏 전설을 깨기만 했죠. 그렇게 되면 그때부터 자신은 전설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네.
이제동 최강자로 군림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르카포즈 결승 진출을 성공한 선수는 없거든요.
예, 박성균 선수의 진짜 투지 넘치는 진짜 아, 계속 힘들겠다라는 생각만 들었었는데 아, 이런 것들은
취재! 취재 선언하는 박성균 선수, 곰티엠에스엘 시즌4 결승전 경기는 김구현 대 이제동 선수로 결정됐습니다.
초반 빌드는 테란이 좋았지만 이후 판짜기 운영은 저그가 좋았습니다. 옥저버가 잡아주진 않았지만 뮤타를 찍으면서 drop up을 했습니다. 테란 입장에선 생더블을 한 만큼 병력 교전이나 3가스 쟁탈전에 자신이 있었을 텐데 섬지역의 멀티들을 가져가면서 지상군의 힘을 준 테란이 뭘 할 수가 없게 만들었습니다. 테크가 느리다 보니 섬을 타격하는 타이밍은 느려질 수밖에 없었고 결국엔 공격할 곳이 저그의 정면에 꼬라박을 수밖에 없는 구조였습니다. 결국 정면 러쉬는 꾸역꾸역 막히면서 게임이 불리해졌습니다. 그나마 5시 섬멀티라도 좀 깼으면 4가스는 아니니까 그래도 해볼만 했을 텐데 5시 지역 또한 깨지 못하면서 이후 운영이 너무 힘들어졌고 이후 dropship 공격들마저 막힌 순간 게임을 돌이키기엔 쉽지 않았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